안녕하십니까. 여러 가지 파란을 몰고 온 금년도 저물어 갑니다. 내년도 메디케어에 대한 프리미엄과 서비스에 대한 변동 내역들이 발표되었습니다. 메디케어는 메디케어 보험금을 10년 이상 지불해서 40크레딧 이상을 확보한 시민이 65세가 되거나 특정 장애가 발생했을 때에 정부가 의료보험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어떤 분들은 65세가 될 때에 자신의 보험을 계속 사용하고 그 보험이 끝날 때 메디케어를 신청하겠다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데, 이런 분들이 몇 년 후 메디케어 보험 혜택을 신청하면 그 몇 년만큼 과태료, 즉 late enrollment 벌금을 추가로 가산해서 평생 동안 추가 보험액을 지불해야 하는 불이익이 있습니다. 예로서 65세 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2년 후 메디케어 신청을 하는 경우 내년도 과태료 10%, 내후년도 과태료 20% 가산해서 20% 추가 보험료를 평생 지불해야 합니다. 65세 이후에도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을 사용할 의향이 있다면 65세 이전 3개월 전, 3개월 전, 3개월 후 전후로 반드시 메디케어에 등록 유보 신청을 해두어야 이러한 평생 따라다니는 과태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메디케어 등록은 전화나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40크레딧 이상을 확보하고 Part A를 받는 분들은 프리미엄을 지불하지 않지만 메디케어 보험금을 지불하지 않은 분이 Part A를 구입한다면 내년에는 월 471불로 금년보다 13불 더 지불하셔야 하고 30에서 39 크레딧까지 확보하신 경우 월 259불로 금년보다 7불 더 지불해야 합니다. Part A는 입원비를 커버하는데 내년에 deductible은 1484불로 72불 증가되었고 60일까지는 무료이나 60일부터 90일까지 하루에 370불로 19불이 증액됐습니다. 90일 이후에는 하루에 742불로 38불 증액되었습니다. 호스피스 서비스에 대한 deductible 후에는 본인 부담은 없고 처방약에 대해서만 약품당 5불 이하의 copay를 지불을 하면 됩니다. 양로원의 경우에는 20일까지는 본인 부담이 없으나 20일부터 100일까지는 내년도에 하루 185불 50전으로 금년보다 10불 50전 증액되었고 101일 이후에는 전액 부담하셔야 합니다. Part B의 표준 프리미엄은 수입이 개인의 경우 1년에 8만 8천 불 이하, 부부는 17만 6천 불 이하 분들께 해당되는데 내년도에는 월 148불 50전으로 금년보다 3불 90전이 증액된 금액을 지불해야 합니다. Part D의 deductible은 203불로 5불 증액되었습니다. 수입에 따라 프리미엄이 증액하는데 고액 수입자 경우에는 월 941불 60전까지 지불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Part C에 등록하지 않고 오리지널 메디케어를 사용하는 분들은 deductible 이후 비용의 20%를 본인이 부담하고 약보험인 Part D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한인분들의 경우 많은 분들이 Part C에 가입되어서 그러한 부담으로부터 자유스럽습니다. 그렇지만 기존 보험에 대하여 불편함을 느꼈다면 매년 10월 15일부터 12월 7일간 다른 보험으로 옮길 수 있는 기회를 이용하여 다른 보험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메디케이드는 해당되지 아니하지만 메디케어 프리미엄을 지불하는 것이 부담되시는 분에게 그런 경우에는 메디케어 Savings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데, 뉴욕주의 경우 부부가 유동자산으로 11,800불 이하, 월 수입으로는 1,960불 이하라면 Part B 프리미엄을 정부가 대신 지불합니다. 메디케이드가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다음 기회에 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히 내년을 준비하시는 연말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